오는 4일 밤부터 서울 합정역에서 동대문역을 오가는 심야 자율주행버스가 운행한다. 서울시는 4일 밤 11시 30분부터 세계 최초로 부도심과 도심을 연결하는 간선 기능의 심야 자율주행버스 심야 A21가 정기 운행을 시작한다고 3일 밝혔다. 미국 등에서는 야간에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가 운행한 사례가 있으나 다수의 시민들이 이용하는 대중교통 기능을 수행하는 심야 전용 자율주행버스의 정기 운행은 전 세계에서 처음이라고 시는 설명했다. A21 버스는 대학가 대형 쇼핑몰 등이 밀집해 심야 이동이 많은 합정역 동대문역 중앙버스 전용차로 구간 9.8km을 순환한다. 일반 시내버스와 동일한 규격의 대형 전기 자율주행버스 2대가 운행한다. 운행요일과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이며 밤 11시 30분 운행을 시작해 다음날 오전 5시 10분 종료된다. 1대는 합정역, 1대는 동대문역에서 각각 출발해 70분 간격으로 순환 운행한다. 일반 시내버스와 동일하게 도로 중앙에 위치한 총 40개 편도 20개소 중앙정류소에서 자유롭게 승하차가 가능하다. 버스가 운행을 시작하면 중앙정류소에 설치된 버스정보 안내 단말기 BIT의 실시간 도착 시간이 제공되며 인터넷 포털 등에서도 심야 A21선을 검색하면 실시간 위치와 도착 시간이 안내된다. 갑작스런 폭설 등으로 인해 안전상 운행이 중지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심야 자율주행버스는 별도의 앱 애플리케이션 설치 없이 일반 시내버스처럼 동일하게 교통카드가 있으면 태그 후 탑승이 가능하며 당분간은 무료로 운행할 예정이다. 무료이긴 하지만 반드시 교통카드 태그가 필요하며 요금은 0원으로 자동 처리되며 환승 할인도 연계된다. 시는 안정화 과정을 거쳐 내년 상반기 내 유료로 전환할 계획이다. 요금은 시 자율차 운영위원회 심의를 거쳐 확정할 예정으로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심야 자율주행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기존 심야버스 기본 요금 2,500원보다는 다소 낮게 책정할 계획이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내버스와 동일한 차량임에도 시는 전 좌석 안전벨트 설치 입석 금지, 당분간 취객 대비 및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 유도를 위해 특별 안전요원 추가, 탑승 시험 운전자 포함 2명 탑승 등 다양한 안전대책을 시행한다. 시는 내년에는 우선 청량리역까지 운행 구간 총 13.2km을 연장하고 운행 결과를 토대로 단거리 순환이 아닌 시외곽 도심 시외곽을 연결하는 장거리 운행 자율주행버스를 정규 노선화할 예정이다. 윤종장 시 도시교통실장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세계 최고 수준의 자율주행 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